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어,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하나기술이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이구구 공삼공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하나기술은요, 어, 제가 직접 추천한 종목이 맞습니다. 저희 동학개미티비에서 얼마에 나가느냐, 어, 추천 매수가가 저희는 육만 칠천 원 어, 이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요게 떨어졌을 때 팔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드렸고, 떨어지면 더 모아가 보자, 요렇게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추천 매수가 조정을 조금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얼마로 조정을 하느냐, 천 원만 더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육만 육천 원 이하까지만 모으고요. 그 위로는 사지 않겠다. 어, 요렇게 조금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육만 육천 원까지만 어, 모아보고 더 이상은 모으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조정을 해도 현재 어, 손실 구간이, 손실 구간이 꽤 크다. 어, 꽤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현재 손실이 얼마 정도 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손실 구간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어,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 개인적으로 조금 더 이게 낮은 가격에 추천이 나갔으면 참 좋았을 건데 그렇게 되지를 못해서 조금 미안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이 종목은 분명히 저는, 어, 미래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조금 할까 합니다. 이 회사는 자, 이차 전지, 어, 조립 공정을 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자, 조립 공정을 하고 있는데요. 조립 공정이 뭐냐라고 봤을 때, 어, 제조 설비, 어, 중에 하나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어, 요렇게 보셔야 되는데요. 어, 저 어떻게 나누어지느냐. 첫 번째 종공정이 있고요. 두 번째가 조립 공정이 있고, 세 번째가 후처리 공정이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공정 같은 경우에는 씨아이에스, 그 다음에 피엔티 등이 하고 있고요. 조립공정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하나기술, 그 다음, 어, 하나기술, 그 다음에 엠플러스, 그 다음에 엔에스, 어, 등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후처리 공정은, 어, 원익 피엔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후처리 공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조립 공정은 다시 세 가지로 나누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떻게 나누어지느냐? 첫 번째 각형, 두 번째가 자, 파우치형이 있고 세 번째가 원통형이 있습니다. 자, 각형 같은 경우에는요, 어, 보시게 되면은 여기, 어, 폭스바겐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앞으로, 앞으로, 어, 우리는 자, 각형만 쓰겠다. 어, 각형만 쓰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어, 요런 이야기를 해서 한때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여기 관련해 가지고, 어, 생산하는 업체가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가 있다. 파우치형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요. 원통형이 어디냐? 에스케이, 어, 이노베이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어, 원통형을 생산하고 있다. 즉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파우치와 원통을 지금 같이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어, 물적 분할이 좀 된다, 뭐 그런 이야기가 좀 있더라고요. 어, 되, 되고 또 여기 어, 각형이 추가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또 돌고, 도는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제가 조금 더 알아보고 보충해가지고 보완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중요한 거는 하나기술이다. 하나기술은 어떻게 봐야 되냐? 요 회사는, 어, 각형, 그 다음에 파우치형, 그 다음에 원통형 지금 모두 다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즉, 어, 이 차 전지, 어, 관련해서, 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 회사는 또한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엘지, 어, 에너지 솔루션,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에다가 모두, 어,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다만, 어, 소외주입니다. 소외주기 때문에, 어, 거래량 자체가 거래량이 굉장히 적다라고 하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기술력을 보았을 때, 보았을 때 계속해서, 어, 가지고 갈 만한, 어, 갈 만한, 어, 이유는 분명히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폐 배터리, 어, 배터리, 어, 사업도, 어, 추가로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고요. 그리고, 어, 디스플레이, 어, 기술 관련해 가지고, 어, 기술이죠. 기술 관련해 가지고 특허, 어, 두 건을 또 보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실적이 받쳐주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가지고 갈 만한 이유는 충분히 있지 않겠느냐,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나 기술이 되겠고요. 어, 여기서 보시게 되면, 어, 잠깐만요. 어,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디스플레이 두 건 가지고 있다.
어, 실적인데요. 실적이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일 분기에 십칠억 적자가 나왔고요. 어, 이 분기에 삼십일억에 또 적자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요 회사에 대해서 앞으로가 이제, 어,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지금, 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그 지금 현재 당장의 주가가 잘 못 가고 있고 실적이 안 좋다라고 해서 이 종목이 굉장히 나쁜 종목이구나 이렇게 판단하기는 좀 이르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게 되면 폐, 이차전지 폐배터리 사업 하다 하기 때문에 이차전지 방전 시스템 및 그 방법에 관련, 어, 특허 취득을 이제 구월 이십구일 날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공시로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그 이전에 팔월 삼십일 날 기사를 보시게 되면 폐배터리 장비 사업 본격화, 정부의 성능 검사 장비, 어, 납품 예정이다라고 하는 요런 이야기도 지금, 어, 존재합니다. 어, 요런 것들을 좀 보자라고 했을 때, 어, 보자라고 했을 때 앞으로가 저는 기대가 되는 종목 중 하나지 않냐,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유월 달에, 어, 하나금융투자에서, 어, 신사업 실적까지 더해져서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 주가 구만 삼천 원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서 보시게 되면 그리고 칠월 이십일일 날 유진투자증권에서 하나기술에 대해서 이차전지 전공정, 어, 장비에서 초박막 유리까지 사업 다각화 성공으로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성장이 기대된다. 이런 이야기도 조금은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요 회사가, 어, 하반기가 조금 괜찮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 그리고, 어, 시간이 지난다라고 했을 때 앞으로 조금씩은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 어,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보자라고 하면, 어, 조금은 지금은 힘들어도 조금은, 어, 가지고 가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유동주식수가 사백오십육만 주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어, 유동주식 비율이 육십일 퍼센트라고는 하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주의 가치가 굉장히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하나기술, 하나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 충분히 그래도 가지고 가볼 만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요, 다만 요 거래량이 굉장히 적다라고 하는 부분이 조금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가지고 가봅시다. 더 밑으로 떨어질 것보다는, 어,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어, 서서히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느냐, 어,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그리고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전공정 업체인 씨아이에스는 오늘도 가고 있고요. 그리고 피엔티에이라고 하는 역시 전공정하는 업체는 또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조립 이제 두 번째로 가야 되는 거는 당연히 이제 조립공정이 가야 된다. 조립공정 하나기술, 그 다음에 엠플러스, 엠플러스도 지금 가고 있죠. 엔에스 지금 같이 가야 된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기술을 근데 이, 어, 조립공정 세 가지 업체 중에 제가 하나기술을 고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어, 각형과 그 다음에 파우치형, 그 다음에 어, 각형, 파우치, 원통형 이 세 가지를 국내에서 다 하는 업체는 유일하다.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추천을 드린 부분이고요. 이제 어, 전공정이 굉장히 많이 갔기 때문에 이제는 전공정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조립공정이 이제 갈 차례가 되지 않았을까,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조금만 더 기다려 봅시다. 어, 지금 당장은 어, 고난의 행군이지만 그래도 분명 좋은 날이 오지 않겠느냐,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어, 추천 매수가를 어, 육만 육천 원으로 조정했다라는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